성형을 해본 사람들은 하라고 했고 안 해본 사람들은 왜 하냐고 했어요. 너무 뻔하지만 잘 부탁드립니다.
대박. 너 수술한 지 삼 개월 됐나?
이제 딱 삼 개월?
마지막에 봤을 때 붓기 장난 아니었잖아.
사람이 아니었지. <laughs>
지금 어때? 내 거 같아?
지금은 진짜 가끔 까먹어. 그냥 다 했다는 거.
아, 어디 어디 있다 했지? 나도 진짜 모르겠다.
눈밑이랑 코랑 가슴이랑. 진짜 자연스럽게 됐어. 너무 좋아.
근데 그때 수술한다고 카톡 했잖아. 엄청 늦게 답장하지 않았어?
그때 한 여섯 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아. 여덟 시간인가? 이제 기억도 안 나. 근데 내가 늦게 일어나가지고 그냥 충분히 휴식하다가 나온 것 같아.
그때 수술 중에 깰까봐 걱정했잖아.
합계를 같이 하니까 아무래도 수술 시간이 좀 길어서 뭐 마취 중간에 깬다는 사람도 있어서 <laughs> 그런 거.
그런 걱정을 왜 했나 싶어. <laughs> 그냥 눈 뜨니까 회복됐어.
그때 수술하고 얼마나 있다가 일 시작했어?
일은 사 일 만에 그냥 일을 했던 거 같아.
아, 엄청 빨리 했네?
그냥 뭐 이렇게 하는 거는 아무렇지 않게.
한 달 안 됐을 때 만난 사람들 반응은 어땠어? 그냥 진짜 막 회복 딱 됐을 때.
아, 진짜 솔직히 말하면 잘 모르겠대.
티가 많이 안 난다.
음, 막 약간 인위적인 느낌이 잘 안 나가지고. 근데 사진이나 뭐 영상을 찍으면 그때 확 뭔가 업그레이드 되는 느낌?
보형물 느낌은 어때?
아직은 좀 탱탱한 느낌. 근데 많이 부드러워. 내가 평소에 잘 그냥 살면서 잘 만질 일이 잘, 잘 없는데 이게 뭔가 이렇게 어 이러고 요, 요즘에 좀 말랑해지고 있군 이러면서
아, 맞다. 수술할 때 배고프다고 하지 않았나? 수술 끝나고 뭐 먹었어?
코가 막혀 있어가지고 그게 너무 불편했는데 빨리 약 먹고 싶어서 집에 가자마자 전복죽을 먹었어. 미리 시켜놨어.
한 번에 해서 뭐가 좋았어? 난 그거 하나 하고 나중에 하나 더 할 줄 알았거든.
시간 대비 효율을 많이 따지는 사람이어서 <laughs> 진짜 처음에 일어났을 때는 내가 진짜 미쳤지. 욕심이 많았지. 왜냐면 한 번도 안 했다가 한 번에 세 개를 해가지고 지금은 너무 잘했다. 뭔가 한 번 할 때마다 쉬어야 되니까 그거 없이 그냥 한 번에 쉴 때 싹 다 해버려가지고 너무 좋아. 코랑 눈은 하나도 안 아파.
<laughs> 근데 가슴은 첫날에는 이렇게 친구가 날 일으켜 세워줬어. 누워있으면 내가 혼자 못 일어나는 느낌? 어, 한 삼 일 차부터 괜찮아졌고 그냥 내가 원래 자면서 팔을 잔뜩 들어 올리고 포즈를 하고 자요. 근데 삼 일 차에 눈을 떴을 때 내가 팔을 올리고 그러고 있더라고. 그래서 어, 회복이 굉장히 빨랐어.
덜 아프다는 거네?
그 이후로는 내가 한강공원을 오 킬로미터씩 맨날 걸어 다녀. 하나도 안 아프니까 아, 빨리 붓기나 빼야지 이러고. 확실히 집안에서 걷는 거보다 밖에 나가서 걷는 게 좋더라고.
아, 좋겠다. 그럼 여름 휴가 갈 계획 있겠네?
그럼 일단 어딜 가든 비키니를 입지 않을까. 이번에 한번 도전 한번 해볼까.
아, 엄청 기대된다.
나
아, 옷도 새로 많이 샀어? 나 진짜 가슴 커지면 옷 진짜 잔뜩 살 것 같은데.
근데 그 옷을 애기 옷밖에 안 사. 다 요만해.
위, 아래로?
자신감이 <laughs> 생기니까 막힌 옷을 안 사더라고. 그냥 부담 없이 그냥 다 탑만 해외에서 한, 한 스무 개 정도 고무, 고, 어, 어, 구매를 한 것 같아.
아, 해외 브랜드로?
근데 우선 여기서 그 수술을 받았을 때 실밥으로 마무리가 된 게 아니라 더마본드로 돼서 애초에 막 흉이 엄청 지지 않았던, 그래서 깔끔하게 좀 표면이 애초에 좀 잘 됐던 것 같아. 그래서 연고도 잘 발라주고 그랬던 것 같아.
아, 아, 맞다. 나 너 유튜브에서 봤어.
어떤 유튜브?
후기, 후기.
아, 후기.
비포 촬영한 거 봤는데.
나는, 나도 그거 올라온 거 봤거든? 너무 충격적이었어. <laughs> 나는 사실 어, 성형을 굳이 하고 살아야 되나라는 주의였는데 최근에 마인드가 바뀌어서 홧김에 한 거거든? 근데 왜 그런 생각을 했었는지, 왜 평소에 만족을 하면서 <laughs> 살았던 건지. 어, 나는 너무 지금을 만족해.
예전에 네 모습도 귀여웠는데 지금은 너무 예쁘다.
아, 그럼 그때로 잠시 접어두고 이제 앞으로의 남은 날을 지금 얼굴로 살겠습니다.
봄,
그냥 딱 두 가지로 나뉘더라고. 해본 사람들은 무조건 빨리 해 라고 하고, 안 해본 사람들은 왜 해 굳이 이렇게 하더라고. 질투하는 것 같은 거야.
어, 비 오는데 나오느라 고생했어. 어, 이번에는 냅다 절하는 걸로.
음, 일단 감자 이렇게 악수부터 이렇게 하고. 왜냐면 원장님이 되게 소극적이셔가지고.
아, 아이 복지.
엠비티아이. <laughs> 아이에스에프제이. 어.
어, 그래서 나 걱정을 많이 했는데 수술은 굉장히 대담하게 잘해주시고.
그럼 진료 잘 받고 와. 여기 기다리고 있을게.
갈게. 갈게.